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시험들 다 끝나셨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일 회고사가 끝났으니까 다들 막 즐기고 그럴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잘 본 사람은 아, 이번에 되게 잘 봤으니까 좋네, 다음에도 잘 봐야지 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조금 마음이 아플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이번에 너무 시험을 못 봤어. 나 이제 어떡하지? 딱 이제 특히나 처음 시험을 본 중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냥 여태까지 중일 다 놀고 그 전에도 학원 뭐 따로 다니는 거 없이 나 혼자 그냥 이것저것 했어. 그래서 영어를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뭐 그렇게 못하는 것 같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막 놀던 애가 나보다 더 잘하고 나는 선생님이 하라는 거 다 하고 그냥 수업 시간에 열심히 수업, 음, 수업 잘 듣고 이랬는데도 점수가 낮아. 육십 점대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좌절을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문제가 뭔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지금 좌절을 할 게 아니야. 특히 이제 중이 같은 학생들도 그렇고요. 중삼도 마찬가지야. 첫 시험이었는데 내가 실수를 했어. 혹은 내가 아예 그냥 공부를 못했어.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면서 느꼈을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게 아닌데? 에이, 그냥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해서 한 사람들은 분명히 뭔가 시험 준비하는 과정이나 결과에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그걸 내가 점수별로 알려줄게. 일단 중이나 중삼이나 똑같아요. 마찬가지야. 백 점 맞았다. 백 점 맞은 사람들은 첫 번째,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야. 첫째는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잘 했어. 준비를 잘 했어. 혹은 두 번째 케이스예요. 두 번째 케이스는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았어. 첫 번째 케이스처럼 학원의 도움을 받거나 과외 도움을 받은 경우에는 어, 도움 받았죠. 잘 한 거죠. 자기도 꼼-, 꼼꼼히 챙겨서 숙제도 열심히 했, 했던 거고 성실하게 했던 거야. 근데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요. 혼자 했어. 혼자 했는데 백 점을 맞았다라는 얘기는 자기 혼자 공부 계획도 잘 짜오고 계획에 따라서 실천도 잘 하고 지금처럼만 쭉 하시면 되는 타입이에요. 백 점을 맞으려면 요즘에는 다 서술형이 들어가기 때문에 서술형에서 다 백 점을 맞는다? 꼼꼼하게 잘 공부를 해온 거예요. 어, 주관식까지 다 맞출 수는 없어. 꼼꼼하지 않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백 점 맞은 사람들은 앞으로 지금처럼만, 지금처럼만 조금씩만 더 열심히 신경 써서 하시면 되고요. 구십 점에서 백 점 사이다. 그러면 뭔가 잘하긴 잘하는데 실수를 한 거야. 그 실수를 한 부분을 포인트를 맞춰서 조금 더 그거를 갖다가 보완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근데 보통 그게 주관식에서 아마 실수를 했을 거야. 뭐 영문으로 물어봤는데 주어를 잘못 잡고 동사를 잘못 잡았다든지, 혹은 주관식에서 주어가 삼 인칭인데 동사에다가 에스를 안 붙였다든지, 혹은 오형식에서 목적어 to부정사인데 목적어 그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하나를 빼먹었다든지, 그런 학생들은 실제 평소에 연습을 할 때 실전 문제에서 보다 더 꼼꼼하게 풀려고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뭐를? 실수를. 실수를 잡아야 돼요, 너희들은. 알겠죠? 구십 점대에서 백 점 사이는 실수를 최소화해라. 그 다음에 팔십 점에서 구십 점 사이겠죠? 팔십 점에서 구십 점 사이는 약간 애매하게 공부를 하는 거야. 뭔가 내가 잘하는데 실수를 해서 팔십 점대를 맞았다? 말이 안 돼요. 팔십 점대를 맞은 사람들은 공부를 약간 덜 한 거야. 더 할 수 있는데 덜렁덜렁 했거나 최선을 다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시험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거나. 근데 딱 내가 이 조건을 달면 분명히 다 그러겠지. 어, 나는 정말 잘하는데 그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 이러겠죠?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내가 말하는 컨디션이 나쁘다는 경우는 장염에 걸려가지고 십 초 간격으로 토를 한다거나 오 분 간격으로 설사를 한다거나 그러는 게 컨디션에 난조가 있는 거지. 보통 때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팔십 점대 애들은 실수를 조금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실수를 많이 했다는 얘기는 연습 문제를 안 풀었던 거고, 연습 문제를 안 풀었다는 얘기는 성실하게 공부를 하지 않은 거예요. 학원을 다니면서 팔십 점대를 맞았다 라는 얘기는 분명히 선생님이 문제를 풀으라고 했을 거야. 문제를 풀으라고 했는데 제대로 풀지 않은 거지. 신경을 써서. 신경을 쓴다는 얘기는 이게 어떤 걸 가리키는 문제고 어떤 걸 묻는 문제고 내가 거기에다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알면은 맞는 거고 모르면 틀리는 건데 그 모르는 거를 보완을 하나하나씩 해나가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 보완을 해나가는 그 과정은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복습. 여러분들 스스로 하려는 복습의 시간. 그건 언제야? 학원을 다니던 과외를 하던 뭐 어디를 다니던 그 이후 너희가 그 마주하는 선생님과의 시간 그 이후에 벌어지는 일에서 그 시간 안에서 그게 보완이 되는데 그 과정이 많이 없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요, 칠십 점대부터 팔십 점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칠십 점대에 진입하신 분들은요, 솔직히 이번 시험 열심히 안 한 거예요. 음. 혹은 시험 준비가 늦게 시작이 되었거나. 그래서 칠십 점대인 분들은 거의 주관식은 다 맞지 못했을 거예요. 객관식은 뭐 어떻게 맞았을지라도 주관식은 거의 다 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주관식의 배점이 많으면 오십 점, 그러니까 오 대 오로 보통 나오잖아요, 요새는. 그래서 십 점까지 서술형이 아마 나갔을 거다. 그렇지 않으면 객관식에서 많이 나갔었단 얘긴데 그 객관식이 많이 나갔다면 평소에 진짜 내용 이해 같은 그 기본적인 공부조차 하지 않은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는 뭐야?
앉아서 자기 혼자 펜을 들고 책을 보고 글자를 보는 게 아니라 책의 내용을 하나 둘씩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돼. 알았죠? 그래야지 너희 만약에 지금 와, 씨, 나 칠십 점대 인생 쫑났다. 이거 어떡하냐? 난 노답이다. 난 그냥 놀겠다. 아, 뭐야? 이제 여기서 이제 거기서 이제 확장되는 거야. 뭐 이제 뭐 이렇게 뭐 중, 중이 중삼까지 나가겠지. 그럼 뭐 어떻게 뭐 일반계고 못 가? 실업계? 실업계 가서 뭐 기술 배우면 되지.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지금 첫 번째 시험을 망쳐놓고 그렇게 하면 되었는데 안 돼. 첫 번째 시험은요, 그냥 뭐 테스트라고 생각하세요. 맛보기라고. 지금 어, 망쳤어도 다음에 이 회고사, 그 다음에 이 학기 일 회고사, 이 회고사 충분히 많이 할 수 있는 기간이 많잖아. 그리고 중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중삼 같은 경우에는 그 일 회고사와 이 회고사의 텀 사이에 열심히, 자기가 진짜 열심히만 한다면 충분히 점수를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 자기 자신을 믿고 해야 돼요. 아셨죠? 시간 할애를 많이 해라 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육십 점대부터 칠십 점대 사이는요, 진짜 공부 안 한 거예요. 진짜 공부 안 한 거고 그냥 대강 대강 막 학교 수업 들을 때는 막 앞에 선생님이 막 판서하고 있어. 자, 얘들아 이거는 요거지? 이러고 얘기하는 건데 앞에서 아, 이따 점심, 점심 뭐 먹지? 축구하기로 했는데 아, 언제 하지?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그걸 몰라. 학교 시험을 누가 내? 학교 선생님이 내요. 학원 선생님이 내? 안 내. 과외 선생님이 내? 안 내. 인강 선생님이 내? 안 내. 누가 내? 학원 선생님이 내는 거야. 아, <laughs> 학교 선생님이 내는 거야. 그러면 너네는 누구 말을 잘 들어야 될까? 그치, 학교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죠. 학교 선생님들이요, 보통 오월 초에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면 사월 중순이면 이미 다 시험 문제 출제가 되어 있어. 그러면 오월 초에 시험을 본다. 그러면 사월 중순부터 오월 초까지 그 기간 동안에 이뤄지는 수업에서 아무리 티를 안 내려고 해도 내가 인간인지라 내가 가르치는 부분이니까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강조를 하게 되어 있다고. 내가 진짜 이성적이야. 나는 정말 아무 힌트도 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선생님들조차도 강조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 뭐에 충실을 해라. 어, 학교 수업부터 충실히 들어라. 여러분들은 학교 수업에 집중해가지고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야. 육십 점대 아이들은. 그러니까 일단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고요. 무조건 학교 수업 때 펜을 놓지 마세요. 펜을 놓지 말고 선생님들이 가끔 가다가 이제 재밌는 얘기 해주시거나 딴 얘기 하시잖아요. 그럴 때는 뭐해?
책에다가 구석에다가 나만의 생각에 젖어가지고 딴 생각을 하면서 메모를 하면 안 되고요. 선생님 그 농담을 들으면서 농담도 이렇게 막 메모를 한번 해봐. 농담을 막 외우라는 얘기가 아니라 농담까지도 집중을 해서 들으면서 막 메모를 해보라는 얘기예요. 그 선생님의 말을 잘 따라가라는 얘기지. 놓치지 말고. 알았죠? 선생님이 막 딴 얘기를 하다가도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하시잖아. 그때를 너희는 놓친단 말이야. 내가 아, 어벤져스, 와, 씨, 아, 어벤져스 재밌었는데 뭐더라? 이러다가 딱 돌아오면은 정리가 되셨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오십 점부터 육십 점대. 자, 여러분들은요, 아마 육십 점부터 칠십 점 사이의 아이들보다 노력을 조금 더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노력? 설령 학교 수업은 안 들을지라도 이게 성적이 잘 나오지 않으니까 자기가 기본이 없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으니까 뭘 하게 되냐면 추가로 엑스트라 공부를 하게 돼. 추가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게 풀리지 않아요. 왜? 자기 지금 위치를 정확히 파악을 하지 못하고 엠원 돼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지금 현재 위치를요, 정확히 파악을 하세요. 너희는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너희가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느 부분을 보충을 해야 되는지 먼저 파악하는 게 급선무야. 지금 뭐 점수를 오 점 올리네 마네, 십 점 올리네 마네, 삼십 점 올리네 마네, 그거는 너희가 기본을 닦고 나서의 일이고요. 지금 그 기초를 안 닦잖아. 특히 너희가 중학교 이 학년이라면. 그러면 나중에 올라갈수록 답이 없어져요. 올라갈수록 노답이야. 지금 닦지 않는 기초는 다음 뒤에 가서도 닦을 시간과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지금부터 해야 돼. 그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시냐면요. 여러분들이 해석이 안 되죠. 해석이 안 되는데 그게 뭐 때문에 안 되는지. 예를 들어서 내가 아예 어휘가 부족해서 해석이 안 되느냐. 두 번째는 어휘는 되는데 문법을 몰라서 주어 동사를 못 잡아서 안 되느냐. 요거 두 가지만 확인을 해도 여러분들은 갈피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어휘가 되는데 문법이 안 된다 라는 경우는요. 문법을 더 추가로 들으셔야 되고요. 그거는 내 강좌에 있어요. 기본 문법. 그 다음에 어휘도 안 되고 문법도 안 된다 라는 사람은 일단 어휘책을 하나 사시고요. 영단어장을 하나 사시고, 이거는 그냥 그 서점 가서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사면 돼요. 자기가 조금 저기 자기가 손이 제일 많이 갈 것 같은 거. 뭐 누구는 저게 좋다더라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 재밌어가지고 내가 잘 볼만한 거 여러분이 제일 잘 알아요. 자기 본인이 제일 잘 아니까 흥미로운 거를 가가지고 선택을 해가지고 와. 와서 그거를 병행하면서 문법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헉, 선생님 근데 저는 어휘도 되고 문법도 되는데요? 주어 동사 구분할 수 있어요. 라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거기 갔다가 독해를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아마 전치사가 해석이 안 될 겁니다. 음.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는 잡는데 해석이 잘 안 된다라는 사람들은 전치사를 가끔 놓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딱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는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게 아주 좋습니다. 오십 점대 이하 이상의 학생들은. 왜 그러냐면 오십 점대라는 거는 시험의 반이 날아가 버린 거야. 타노스처럼. 타노스처럼 시험 문제 점수의 반이 날아가 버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메꾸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거는요, 선생님들이 더 잘 알아요. 여러분들 자신보다. 근데 그게 무조건 지금 당장 오프라인으로 뛰쳐나가가지고 선생님 저 좀 봐주세요 하거나 과외를 당장 구해가지고 아 선생님 저기, 저기 뭐 과외 할 수 있나요? 이렇게 구하라는 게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내가 밑에다가 예문을 몇 개 둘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신이 아 내가 조금 도움이 필요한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그 각 문장들을 갖다가 자기 방식대로 해석을 달아놓으세요. 그럼 내가 본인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내가 알려줄게. 아셨죠? 그거 해석하는 꼬라지만 봐도 다 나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요. 기초는 어느 정도 있어요. 이렇게 왔는데 테스트를 보면은 다 망해. 왜 그럴까? 기본이 부족해서. 그러면 기본이 부족한데 왜 걔는 여태까지 시험을 잘 보거나 잘한다고 소리를 들었을까요? 감으로 해서. 근데 그 감으로 하는 건요, 중학교 한 삼 학년 초반까지? 그때쯤이면 이미 명을 다합니다. 걔는 이제 페이드 아웃 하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실력 싸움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마라톤을 하는 거잖아, 수능 때까지. 그죠? 그때까지 살아남으려면요, 감에 의존하시지 마시고요, 실력에 의존을 하세요. 그 다음에 사십 점 이하 학생들은요, 어떻게 하시냐면 혼자 하지 마세요. 혼자 하지 마시고 공부 방법도 모를 뿐더러 지금까지 열정적으로 공부를 해본 적도 없을 뿐더러 수업도 제대로 듣지 않았을 거야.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다 어떻게 하시냐면 튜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내가 여건이 안 된다 그러면 내 강의를 들으세요. 나는 지금 오프라인에서 학원을 다녀라 라고 조장하는 게 아니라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요-, 여건이 안 된다라는 학생들은 내 강의를 들으라고. 이번에는 삼월부터 제가 이제 모의고사 독해 영상만 쭈쭈쭈쭉 올려가지고 중학교를 이제 동아, 중삼의 동아 김과 중이의 동아 이만 찍었어요. 근데 그거 말고 쌤 제가 진짜 도움이 필요한데 뭐 예를 들어서 비상의 홍 교재가 필요합니다. 비상홍의 몇 과 몇 과예요. 찍어줄 수 있죠. 수요가 많다면. 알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다 혹은 지금 요거를 부모님들이 보셔도 어머, 우리 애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제가 이제 블로그도 하는데 가끔 그렇게 상담에 들어오세요. 아, 우리 애가 참 부족하긴 한데 이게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다가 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웬만한 케이스는 다 봐왔고 웬만한 아이들을 다 봐왔어. 그렇기 때문에 글 작성한 것만 봐도 어떤지 좀 이렇게 감이 오잖아요. 그리고 뭐 내가 더 필요하다 그러면 따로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또 알아볼 수도 있겠죠. 그럼 조금 더 세밀하게 한번 진단을 해보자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절대 주눅 들지 마세요. 주눅 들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어. 백 점이든 오십 점이든 이십 점이든 마찬가지야. 이번에 나랑 같이 공부한 학생이 내가 계속 이제 걔가 오십 점을 넘고 싶어 했는데 나는 걔가 팔십 점 이상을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자신은 절대 그렇지 않은 거야. 근데 얘들아, 꿈은 크게 가져야 그 언저리라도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목표를 구십으로 잡았어. 그러면 팔십이라도 가는 거야. 내가 육십으로 잡았어. 그러면 육십 점을 맞을 만큼의 에너지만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 언저리인 오십 점을 맞는 거고, 내가 아무 그냥 난 되는 대로 하겠다. 한 사십 점만 맞아도 되겠다. 그러면 삼십 점 맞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가 필요하냐면 꿈은 항상 높게. 그렇다고 난, 난 지금 이십 점인데 무조건 난 다음에 백 점이야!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내가 있는 선에서 가장 최선을 다했을 때 할 수 있는 거. 근데 그게 만약에 내가 지금은 사십 점이야. 정말 최선을 다했을 때 한 칠십 점 언저리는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거기다가 플러스 이십 점 하세요. 플러스 이십 점 해서 쌤 구십 점이요? 될까요? 라고 말이 나오는 점수까지 목표를 잡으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그냥 하니까 될 거야. 라고 믿고 그냥 해. 의심하지 말고. 야, 믿고 하다가 그 언저리 점수가 나오면 좋은 거 아니야? 설령 안 나오면 더 열심히 하면 돼. 근데 아예 그렇게 하지도 않았다. 난 그냥 오십 점으로 정했어. 그러면 그 언저리인 사십 점밖에 못 맞는 거야. 오십 점을 목표로 했는데 구십 점을 맞는, 맞는다. 그런 에너지는 스-, 생길 수가 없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잘하세요. 자신감을 갖고. 고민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쌤이 인스타도 해요. 여기 밑에 이제 주소를 줄 텐데 인스타도 하니까 뭐 다이렉트 메시지를 하던 댓글로 남기던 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풀어나가도 돼요. 이제 이 강의를 듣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시죠? 그래서 그분들 중에 기초를 조금 닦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문장의 기본 기초 강의를 들으시면 돼요. 그것도 이제 제가 연휴 때 쭉쭉쭉쭉 업로드를 할 거예요. 이번 시험 준비 수고들 하셨고 다음 시험 자-, 가기 전에 딱 이번 주 주말까지만 놀고요. 어떻게 이제 앞으로 기말고사, 이 회고사 준비를 할 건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세요. 아셨죠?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